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거에 환장하는 범노래입니다. 이번 영상 주제는 반박 불가 portable 하이파이 역사상 최고 가성비 헤드폰 코스의 KSC 칠십오입니다. 코스는 천구백오십팔 년에 설립된 미국의 portable 하이파이 브랜드입니다. 주력으로는 저가 유선 헤드폰이고요. 이 브랜드가 세계 최초 수식어가 상당히 많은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 제가 가장 높게 평가하는 거는 최초로 스테레오 헤드폰을 개발했다는 것입니다. 모노와 스테레오 차이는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의 음악은 다 이제 스테레오로 녹음이 되는데, 만약에 음악을 모노로만 표현하게 되면 소리의 움직임을 표현할 수가 없고요. 입체적으로 공간을 표현할 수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음악이 심플하고 단편적으로밖에 표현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테레오 헤드폰을 개발했다는 것 자체가 이 흑백 티비에서 컬러 티비로 전환된 것만큼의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브랜드의 핵심 문구는 Hearing is believing입니다. 듣는 것이 믿는 것이다. 이죠. 보통 우리가 어, 알고 있는 거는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해가지고 아무리 많이 들어봤자 실제로 보는 것보단 못하다 인데, 이 브랜드는 정반대로 야, 아니야, <laughs> 듣는 게 진짜 믿는 거야, 이렇게 좀 반대로 좀 얘기하고 있죠. 이게 음향기기 회사 브랜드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보이는 게 뭐가 중요해, 듣는 게 중요하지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제품의 사운드에 올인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 KOSS 제품들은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사운드에는 굉장히 호감을 느낄 수 있지만 디자인에는 그렇게까지 호감을 느낄 수 없다라는 거를 좀 단적으로 보여주는 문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주인공인 KSC 칠십오입니다. KSC 칠십오는 유선 헤드폰이고요. 금액은 이만 육천 원입니다. 뭐? 헤드폰인데 이만 육천 원이라고? 어, 제가 아는 한 가장 저렴한 헤드폰이 아닌가 싶어요. 어, 물론 이거보다 더 저렴한 헤드폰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런 제품들은 제가 봤을 땐 사운드를 보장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은 클립형이고요. 헤드밴드가 없이 귀에 걸어서 사용하는 이제 클립형 방식이고 당연히 개방형입니다. 어, 클립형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밀폐가 안 되거든요. 소리가 세기 때문에 개방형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삼십사 밀리미터 다이나믹 드라이버 하나를 채용한 헤드폰이고요. 그리고 임피던스는 육십 옴입니다. 보통 삼십이 옴이 넘어가면은 헤드폰 앰프가 좀 필요하거든요. 일반적인 소형 미니 기기에서는 좀 출력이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구동력이 딸린다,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는데, 이게 육십 옴이기 때문에 어, 헤드폰 앰프를 연결하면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제품, 어, 포지션이 이만 육천 원이잖아요. 그런 만큼, 어, 이 제품만 구동하려면 헤드폰 앰프를 구동하셔야 돼요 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포지션이라고 생각하고요. 실제로 제품 사용해봐도 미니기기 연결했을 때 충분한 볼륨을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는 임피던스라고 생각해요.
물론 헤드폰 앰프를 갖고 계시다면 일반적으로 그 직결하는 것보다 헤드폰 앰프를 연결해서 듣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냅니다. 이 높은 임피던스가 강점을 보이는 것은 전 컴퓨터에 직결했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컴퓨터 직결할 때 컴퓨터에는 이 지, 그 전기 노이즈라는 것이 많이 흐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감도가 높은 이어폰을 물렸을 때는 그 전기 노이즈가 타고 들어와요. 이 육십 옴이라는 높은 임피던스를 갖고 있는 KSC 칠십오를 컴퓨터에 직결했을 때는 그런 것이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컴퓨터에 직결할 때 장점을 보이는 그런 높은 임피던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임피던스가 낮은 제품은 구동하기가 쉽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임피던스가 높으면 앰프를 넘겼을 때에 최대로 발휘하게 되는 성능 그 치가 절대값이 높다라는 장점이 있거든요. 이 제품이 이만 육천 원에 불과하지만 앰프를 연결했을 때는 굉장한 성능 체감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원래 KOSS 제품이 가성비가 미쳤기 때문에 미쳤는데다가 잠재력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가지고 이 앰프 연결했을 때 또 차원이 다른 그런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요. 길이는 이 점 이 미터로 어, 실외에서는 문제가 없지만 실내용으로는 약간 짧은 감이 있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디자인과 착용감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KSC 칠십오의 디자인은 유에프오가 연상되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약간의 촌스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브랜드가 어, 앞서 이제 브랜드 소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소리에만 치중한 나머지 디자인을 조금 뒷전으로 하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멍들의 모양과 배치가 굳이 이렇게 만들어야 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일반적인 이어폰에 비해서 이게 헤드폰이잖아요. 헤드폰인 만큼 밖에서 봤을 때 좀 잘 보이는데 그 잘 보임이라는 게 못생긴 디자인도 잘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은 밖에서 쓸 때에 약간 뽐내면서 쓰기에는 어려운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어, 디자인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 약간 촌스럽다, 아, 멋있진 않다, 호감은 아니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요. 착용감 역시 조금 극단적입니다. 극단적이라는 게 클립형 헤드폰들은 사실 다 똑같다고 볼 수 있는데, 저 클립형이라는 게 이게, 어, 헤드밴드가 일단 없고 귀에 이제 걸치는데 이 귀에, 어, 부하가 걸리고 일단 착용하는 것조차 쉽지 않아요. 이 약간 벌린 다음에 꽂아놓고 딱 찝고 이런 식으로 좀 착용을 하게 되는데, 이게 제대로 딱 찝지 않으면은 소리가 많이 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그 착 달라붙여서 찝어가지고 집게를 찝어가지고 착용을 하게 되는데, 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조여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오래 착용은 못해요. 근데 얘기 들어보면은, 어, 이 클립형 착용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일단 헤드밴드가 없기 때문에 헤어스타일을 손상시키지 않는다는 점도 그렇고 되게 간결해요. 뭔가 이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좀 덜하거든요. 그래서 이 클립형 방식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나는 몇 시간 동안 착용했는데 전혀 문제 없는데요, 이런 분들이 좀 있어요.
어쨌든 제 기준에서는 착용감이 좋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 착용하는 것조차 익숙해지는데 조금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런 클립형 헤드폰이 한 이십 년 전에는 조금 많이 나왔어가지고 그 이-, 이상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저도 사실 이십 년 전에 이런 클립형 헤드폰들을 많이 써봤어요. 그래서, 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그러한 클립형 헤드폰 중에서도 얘가 별로 좋지 않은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극단적인 착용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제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판매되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착용감 얘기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 말고는 다들 잘 사용하고 계신 걸로. 어쨌든 저는 제 기준에서는 디자인이나 착용감이나 둘 다, 어, 그렇게까지 높은 점수를 줄 수 없다. 요렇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사운드로 모든 걸 다 커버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가 미쳤거든요. 이 제품 사운드 얘기를 하려면, 어, 똑같은 클립형 형제 모델인 케이에스씨 삼십오 얘기를 꺼내야 되는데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출시된 케이에스씨 삼십오는, 어, 묵직한 저음과 밀도를 표현하는 헤드폰입니다. 아마도 구십 년대는 요런 사운드가 조금 유행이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리고 이천사 년에 출시된 케이에스씨 칠십오는, 어, 반대로 산뜻한 고음과 개방감에 집중이 되어 있는 그런 사운드를 냅니다. 그래서 이게 한 십 년 동안 좀 그런 사운드의 유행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이 좀 묵직한 저음에서 약간 산뜻한 고음으로 좀 유행이 바뀌지 않았을까? 요런 생각도 해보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한 번은 조금 묵직하고 저음 위주의 제품을 생산해봤으니까 이번에는 반대로 조금 산뜻한 고음과 개방감이 있는 제품을 만들어야 맞지 않을까? 라고 조금 변화를 준 것 같다는 생각도 해요. 놀라운 건 케이에스씨 삼십오보다 케이에스씨 칠십오가 훨씬 쌉니다. 오, 어떻게 나중에 나온 제품이 더 싸지? 이게, 어, 일단 케이에스씨 칠십오는 단종이 안 됐는데 케이에스씨 삼십오는 단종됐거든요. 그래서 단종됐기 때문에 억지로 생산을 추가적으로 해서 금액이 높아졌을 수도 있긴 해요. 그런데 어쨌든 이 각각 출시됐을 때 금액을 제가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로 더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어, 현재 기준으로는 케이에스씨 칠십오가 더 최신 모델이지만, 물론 이십 년 전에 나온 모델인데 최신 모델이지만 금액이 더 저렴하다. 요런 좀 특이한 점이 있네요. 앞서 이제 케이에스씨 칠십오가, 어, 산, 그러니까 개방감이 있고 산뜻한 고음을 낸다고 얘기했는데 그거는 이제 케이에스씨 삼십오랑 비교해서 그렇다는 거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코스의 사운드는 굉장히 무게감이 있고 진중한 사운드를 냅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사운드 성향도 그런데 앰프를 연결했을 때는 이런 무게감이 있고 진중한 모습이 조금 더 가중되는 것 같아요. 저는 KOSS 제품은 어지간하면 앰프를 연결하시기를 권장은 해요. 가격이 저렴하지만 그 가격을 진짜 수십 배로 뛰어넘는 그런 사운드 퀄리티를 보여주기 때문에 앰프를 꼭 한번 연결해 보시기를 권장하고요. 그리고 KSC 칠십오의 어, 사운드를 분석하자 그러면 해상력보다는 밸런스에 집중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해상력은 그렇게까지 돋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 제품 자체가 이십 년 전에 출시된 제품이기도 하고 KOSS 자체가 뭐 해상력이 굉장히 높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는 브랜드거든요. 하지만 사운드가 좋다라고 얘기 듣는 건 해상력 빼고는 다 만족스럽기 때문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특히나 이 제품이 클립형, 즉 개방형이기 때문에 이 비슷한 제품의 금액대에서는 비교가 아예 불가능할 정도의 소리의 그 공간 연출, 잔향감, 소리가 소실되는 느낌, 개방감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소리의 표현 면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해상력이 조금 부족하다 뿐이지 그 나머지 소리 점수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해상력을 조금 포기한다 그러면 금액을 열 배 올려도 이십육만 원이라고 해도 딱히 불만이 없는 그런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물론 이십육만 원짜리 디자인과 착용감은 아니라고 생각은 합니다. 어쨌든 헤드폰을 소리로만 접근한다고 하면 미쳐버린 소리의 사운드 표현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고 여유로운 대인배스러운 그런 느낌을 갖고요. 이게 사실 입문기, 엔트리급 저가 제품에서는 이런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되게 조급하고 강렬하고 좀 여유가 부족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중급 이상 고급으로 올라가야만 이런 속성이 나오거든요. 좀 약간 대인배 같은 속성. 그런데 이 제품은 정말 정말 저렴한 금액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소리의 뉘앙스가 느껴진다는 것, 이게 정말 놀라운 수준입니다. 이 제품의 디자인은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착용감은 개선할 수 있습니다. 케이피에이치 사십 Utility라는 모델을 구매하면 됩니다. 아까 제가 케이에스씨 삼십오가 단종됐다 그랬잖아요. 그게 다시 다른 버전으로 나온 게 케이피에이치 사십 Utility 모델이거든요. 케이피에이치 사십은 클립형이 아니고 headband가 있어요. 그 headband가 케이에스씨 삼십오랑 칠십오에 둘 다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케이피에이치 사십과 케이에스씨 칠십오를 둘 다 구매하면은 요거 headband만 왔다 갔다 해가지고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두 개의 합산 금액이 팔만 오천구백 원이거든요. 요걸로 헤드폰을 두 개 구매할 수 있는 겁니다. 보통 요 금액으로 헤드폰 하나를 구매해도 상당한 어, 이득이라고 보는데 헤드폰을 무려 두 개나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물론 케이에스씨 칠십오의 그 ear clip 있잖아요. 그거를 케이피에이치 사십 유닛에 연결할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케이에스씨 삼십오랑 똑같은 유닛이거든요. 그래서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어, 마음껏 취향에 따라서 어, 착용 방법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묵직한 저음이 듣고 싶거나 아니면은 좀 클래식한 옛날 음악들을 좀 많이 듣고 싶다고 하면은 케이피에이치 사십 Utility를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어, 난 현대음악이나 아니면 여성 보컬 요런 좀 산뜻한 음악을 좀 듣고 싶어 라고 한다 그러면은 headband를 떼가지고 케이에스씨 칠십오에 연결해 가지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요 두 개 합한 금액이 팔만 오천구백 원, 팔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금액이죠.
그리고 이만 육천 원에 불과한 이 KSC75를 더 오랫동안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헤드폰 쓰다 보면은 가장 빨리 손상되는 게 이어패드거든요. 이어패드가 뭐 해지고 낡고 찢어지고 벗겨지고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KSC75는 전용 이어패드를 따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만 사천 원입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저렴한데 이거를 이어패드까지 교환하게 되면 대대손손 물려 쓸 수 있습니다. 뽕을 뽑을 수 있을 때까지 뽑고 그릇까지 핥아먹는 그런 자세로 <laughs> 이어패드를 따로 구매하면 정말 정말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OSS의 KSC75 모델은요, 그 어떤 헤드폰도 따라갈 수 없는 압도적인 가성비를 지닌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커뮤니티에 이 제품 금액의 이십 배에 달하는 젠하이저 에이치디 육백이랑 비교하는 글도 꽤 있었거든요. 물론 <laughs> 조금 오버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어쨌든 그 정도로 어, 미쳐 날뛰는 압도적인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요. 바람직한 헤드폰 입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어폰하고 헤드폰은 분명히 좀 다르거든요. 이어폰은 점에서 만드는 소리, 헤드폰은 면에서 나오는 소리이기 때문에 소리의 그런 표현력이라는 게 상당히 좀 달라요. 시작점이 좀 다르기 때문에 저는 이어폰만 쓰시는 분들이 헤드폰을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는데, 헤드폰 너무 좀 거추장스럽고 부담스럽고 금액도 좀 그렇고 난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KSC75 정도면 솔직히 조금 <laughs> 그냥 치킨 한 마리 안 시켜 먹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이잖아요. 헤드폰의 맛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부담되지 않게 헤드폰을 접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이걸로 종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진짜예요. 이거는 농담이 아니고 진짜입니다. 그 정도로 이 제품이 정말 압도적인 현타 제조기거든요. 정말 비싸고 고급 이어폰, 헤드폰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 중에 다 때려치고 그냥 이걸로 종결하시는 분도 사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거를 한번 구매할 때마다 한 열 개씩 쟁여가지고 이것만 주구장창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주 편하게. 망가지면 다음 거 쓰면 되지 뭐. 그래봤자 금액이 저렴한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밖에서 쓰지 마시고 실내용으로 쓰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밖에서는 소리가 다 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소리를 감상할 수 없어요. 실내에서 쓰면은 백 퍼센트 성능을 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모바일 하이파이 유저라고 하면은 저는 KOSS 제품들은 다 한 번씩 접해봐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좀 주장하는 바입니다. 뭐 시도해보는데 금액적으로 부담이 별로 없잖아요. 가성비로도 좋고 소리를 공부하고 이해하는데도 충분한 교재가 되는 그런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KPH 사십 Utility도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하지만 어, 저는 조금 그 답답한 소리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요즘 유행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KPH 사십 Utility랑 KSC75를 세트로 구매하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KOSS의 KSC75 모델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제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범노래였습니다.